안녕하세요, 유닥입니다. 자궁내막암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자궁내막암과 자궁내막암 치료 과정에 있어서 방사선 치료에 대한 중요한 질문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궁내막암이란 무엇인가요? 자궁내막암은 자궁내막이 비정상적으로 자라면서 암으로 변하는 질환입니다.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지만 암의 종류와 단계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궁내막암의 방사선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의 디엔에이를 손상시켜 성장과 분열을 억제하는 방법입니다. 자궁내막암에서 방사선 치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질강 방사선 조사로 방사성 물질을 질 속에 삽입하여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외부에서 엑스레이를 이용한 골반 방사선 치료입니다. 자궁내막암 단계별 방사선 치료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천이십이 년 엔씨씨엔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자궁내막암의 단계에 따라 방사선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일기 자궁내막암은 수술 후 고위험군 환자에게 골반 방사선 치료를 권장합니다. 이기 자궁내막암은 수술 후 골반 방사선 치료와 함께 질강 방사선 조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 기 자궁내막암은 수술 후 골반 방사선 치료와 질강 방사선 조사가 권장되며 복강 내 전이가 있을 경우 복부 방사선 치료도 고려됩니다. 사 기 자궁내막암은 수술 후 골반 방사선 치료와 질강 방사선 조사가 추천되며 방사선이 불가능한 경우 화학요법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은 무엇인가요? 방사선 치료는 재발과 전이를 줄이고 생존율을 높일 수 있지만 부작용과 합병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부 자극, 소화불량, 피로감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장기 손상 가능성도 있습니다. 환자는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자신의 상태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자궁내막암과 방사선 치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